또 시민단체, 시민단체 분들을 보면 지금 현역 의원의 장인도 있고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계되어 있는데 선거는 끝났고 노무현 후보는 대통령이 됐고 이회창 후보는 억울하게 낙선이 됐는데, 자, 그 가장 큰 공헌을 세웠다고 생각하는 본인은 생각하는 김대업 씨는 돈도 안 생기고 감옥으로 갔다. 그러면 이 사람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지금까지도 하고 다니는데 다만 안타까운 것은 이 김대업 씨 수사나 이런 것들이 너무 흐지부지 됐습니다. 김대업 씨 말고도 오마이뉴스하고 그 또 하나의 일 잡지가 이 민사소송에 져가지고 그 오천만 원 합해서 오천만 원의 그 돈을 물게 됐지만 이 돈이 대통령 선거의 결과를 만약 뒤바꿨다면 정말 별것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이라도 이 진실은 언젠가는 규명돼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김대업 폭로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 년 당시에 이회창 후보가 이십만 달러를 수수했다. 또 이회창 후보의 부인인 한일옥 여사가 십억 원을 수수했다. 모두 민주당 쪽에서 나온 얘기입니다만 나중에 다 허위로 밝혀졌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서는 설훈 의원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설훈 의원이 대선 불복을 의미하는 듯한 발언을 하셨는데 이분의 과거를 보면요. 정말 저는 현역 의원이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가 있을까 의심스럽습니다.
네.
지금 자막 나올지 모르지만요. 이천이 년 사월입니다. 이천이 년 사월에 그 이회창 후보가 이천일 년 십이월에 미국을 방문했는데 그 경비로 측근인 윤여준 의원을 통해서 최규선 씨의 돈 이십만 달러를 전달받았다. 근데 이 이십만 달러면 얼마입니까? 이억 삼, 사천만 원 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를 입증할 테이프도 있다고 그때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테이프 공개 안 했잖아요.
안 했죠. 안 했죠.
네.
그러니까 책임도 질 수 없는 걸 갖다가 일단 폭로를 하고 그다음에 테이프는 공개 안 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이 이회창이라는 후보가 뭐 대쪽 뭐 판사 깨끗한 수민 줄 알았더니 어 정말 좀 더러운 사람 같아. 돈을 이렇게 많이 받나? 이런 이미지를 주고 결국은 입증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선거 결과에는 상당한 결과를 줬, 영향을 줬죠.
이미지에 엄청난 타격을 줬죠. 근데요, 그 재판을 받았잖아요. 그 이후에, 선거 이후에. 근데 그 결과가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었고요. 그거밖에 안 받았고, 게다가 이천칠 년에는 특별 사면 복권까지 돼가지고 지금도 의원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책임도 못 졌는데 다시 국회의원으로 활동한다는 게 이게 무슨 법치국가인가.
이거 관권선, 관권 선거 얘기하지만 설훈 의원이 당시에 이런 폭로를 하게 된 배후에는 청와대 비서관이 있다는 얘기도 본인이 직접 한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만.
예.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 지금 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네.
계속해서 이 사람이 한겨레와 한 인터뷰를 보면요. 테이프를 갖고 있느냐? 갖고 있다. 그렇지만 뭐 지금 공개하도록 설득 중이다.
음.
그다음에 누가 전달했나? 말하기 곤란하다.
믿을 만한, 믿을 만한 사람이다.
그렇게 해서 막 이 신뢰도를 높여놓고 결국 선거 때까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소송을 당한 거 아닙니까? 네. 검찰로부터 이제 명예훼손과 선거부정 방지법 위반 혐의로 기소를 당한 뒤에 재판이 시작됩니다. 재판이 시작되니까 재판에서 입을 연 겁니다. 왜? 본인이 살아나려고.
네.
누가 줬느냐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냐면 그 당시에 그 청와대 민정비서관이었던 김현섭 씨가 의혹을 폭로하라고 제보했다. 그래서 나는 상당히 믿을만했다고 판단했다. 이런 게 이제 재판 과정에서 설훈 의원이 한 증언입니다.
이게
진술입니다.
선거 다 끝나고 이천삼 년 삼월 이십팔일에 한국일보가 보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재판 과정에서 이렇게 이제 나타났다고 보도를 한 겁니다.
네.
재판부가 설훈 의원을 상당히 형량이 무겁다고 봐서 원심보다 형량을 높게 때린 겁니다. 그러면서 재판부가 이런, 어, 이것 때문에 향후 정치적 활동에 제약이 따르겠지만 이와 같은 일이 없도록 무거운 형량을 내린다고 한 거죠.
근데요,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해야 하는 게 청와대가 개입됐느냐 문제인데, 설훈 서 의원이 이렇게 재판에서 이 증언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당시에 김현섭 민정비서관은 미국으로 도피한 상태입니다.
도망갔어요. <laughs> 도피됐어요.
지금 도피를 했나요?
그래서 흐지부지 됐습니다. 과연 그 당시에 김대중 정부 청와대가 이 대통령 선거에 어떻게 개입했냐를 입증을 해야 될 재판부도 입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거는 국정원이나 군이 아니라 청와대, 청와대가 대통령 선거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사건인데 이런 것에 대해서 민주당은 과연 사과를 했습니까?
이 김현, 네.
이거야말로 관권 선거 아닙니까? 청와대가 개입해서 이렇게 폭로, 거짓 폭로하고 이 사람은 또 그 다음 당선된 노무현 대통령이 뭐 특사로 사면해가지고 다시 지금 국회의원이 되어 있고, 이게 어떻게 대한민국이 공정한 사회입니까?
이 문제의 김현섭 씨는 귀국했나요? 행방이 알려져 있습니까?
재판 끝난 뒤에는 모르겠지만 재판할 당시는 없었기 때문에
기소 중지 처분이 내렸기
그때 아무튼
그렇죠.
때문에 조사조차도
네.
흐지부지 된 거죠.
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김